자, 오늘 구월 이십팔일입니다. 예, 구월 이십팔일 드디어 감귤님의 크크크 장갑 여정이 끝나고 오늘 이제 감귤님께 드렸습니다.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감귤님이 이제 에프에이, 저는 이제 이제 크크에는 끝났습니다. 예, 드렸기 때문에 이제 에프에이가 돼서 다시 이제 감귤님이 제가 스스로 이제 집중할 수 있게끔 루미 요 캐릭터, 요 캐릭터 이제 아이템 만들 수 있게끔 에프에이 주셔서 지난번에 주셨던 영상 올라갔던 그 영상 아이템 그대로 있습니다. 그때 이후로 안 건드렸어요. 그때 아이템 바꿔 와서 안 건드렸어요. 이거 장착한 것만 장착하고 이대로 안 건드, 안 건드렸는데 오늘 요거 이제 추가로 받은 아직 장착 안 한 아이템들도 자까지 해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는 안 낄 것 같고 아마 우선 일 차적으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오억 육백칠십삼만이고 환산으로 현재 지금 템 기준으로는 십만 구백육십오입니다. 제가 이제 아직 핵환이 조금 달라요. 이게 그 전리하면 거의 다 돼가지고 십만 구백육십오, 십만 구백육십오로 시작해서 한번 스펙업 싹싹 해서 몇 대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부터 할까? 첫 번째는 리턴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요거 예, 리턴할 게 좀 많아요. 매포를 바꿔놨어요. 그래서 리턴하려고 매포 이백만 원 바꿔놨습니다. 이백만 원. 그 다음에 리턴을 제가 제, 쟁여놓은 게 있습니다. 아, 형님 이거 지금 이렇게 보고 이거 감귤님 거 아니에요. 감귤님처럼 이거 뭔가 감귤님처럼 쓰고 있는 건데 이거 제 거예요 지금. 그쵸? 이 행위만 보면 제 계정 같지 않지만 제 거예요. 제 거. 제 거 지금 이제 템 끼고 장착하려고 제가 하는 겁니다. 첫 번째 템은 지난번에 주셨던 견장. 요거 일 짝만 돼 있는 상태여서 일 짝 요거 지금 육사 돼 있는데 요거 한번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 나 순간 끝난 줄 알았네. 방어력유 되돌리기. 요렇게 소비창 리턴이 좀 비싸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싸지면은 이렇게 하면 진짜 더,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두 개 놓고 캐시 안 가도 되니까. 자, 가겠습니다. 견장 육 짝 한번 발라봅시다. 리턴 마력 인삼럭사! 뭐야? 아, 백육 까비! 아니, 야, 완전 빠르게 시작부터 조당에 육, 삼 붙으면서 마십이 인칠 됐네요. 야, 오케이, 오케이. 스타트가 좋아요. 육삼이 붙어버렸네. 견장 놀긍 끝. 약간 놀긍에, 놀긍이 좀 뭐가 있나? 어, 이제 그러면은 두 번째 마기단. 마기단이 이게 이제 왼쪽 거를 주셨어요. 삼십육이 이육육, 추업도 칠구오에 마오. 예, 일짝이, 일짝은 제가 해왔어요. 예, 일짝은 지난번에 제가 해왔고 육삼작을 발라놨는데 요거 이제 삼 작 발라야 돼서 요거 이제 장착합니다. 장착. 이거 장, 장교불이에요. 우선은 오억 삼천만인데 장착 한번 해볼게요. 오억 삼천에서 오억 삼천이백만. 근데 아직 자기 덜 됐죠? 예. 여기다가 이제 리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궁원 마력 인일! 우선은 붙이겠습니다. 왜냐면 이거 아, 좀 아깝긴 한데 뭐 마기단은 사실 이제 그거라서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요거는 그냥 육 리터만 붙일게요. 마력 사만 죽네 나오네. 아까도 마력 사 나오더니 마력 사.
운이 좀 적당히 좋아, 좋아. 마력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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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편님 봐봐요. 저 리턴 운 좋다니까요. 저 리턴 운이 좋아요. 야, 한 번에 떡상. <laughs> 막장의 떡상. 야, 마력인육 럭삼. 야, 이게 뜨네. 진짜 이게 뜨네. 갑자기 육십삼 리턴 마이너스 일 됐네. 야, 마기단 착 완성했습니다. 마지막 육십육 떠주면서 육이 리턴 개같이 넘기면서 이제 육십삼 리턴 거의 마이너스 일로 엔드 났네요. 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크이노부터 가겠습니다. 아크이노. 아크이노 하고 일 짝. 마력 십일을 붙여야 하는데 마력 십일 확률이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열 장 바르면 하나 정도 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처음 해봅니다. 고. 아, 마력 십. 요거만 보면 되네. 마력 십. 이러면은 아크이노. 다시 마력 구. 이러면 또 아크이노. 아! 아, 잠깐만요. 아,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로 하면 되잖아, 첫짝은. 아, 그래서 감귤님이 이거 주신 거구나. 아, 이걸 몰랐어요. 아, 괜찮아. 지금 해보자. 그래서 이거 주신 거구나. 감귤님 오십 퍼센트 주셨더라고. 아, 씨발, 바로 떴네, 마력 십일. 아, 진작 이렇게 할걸. <laughs> 아, 진작에 이렇게 할걸. 아, 난 몰랐어. 왜 말 안 했어요, 여러분들. 아, 감귤님 이유가 있었구나, 주신 게. 난 이거 왜 오십 퍼센트를 왜 주셨지? 아, 근데 님들도 모를만 하겠다. 나도 모를만 하고 단체로 몰랐네. 아, 리턴 전문이라니까. Magical return magical. 막장 남았습니다. 한 장 남았어요. 예? 갈까요? 그렇지! 연속 마력 십일! 게임 재밌네! 어? 게임 재밌어! 십일 리턴! 완작 끝! 재밌네 게임! 자, 이제 네 번째 놈 올라와야겠죠? 네 번째 놈 좀 빡셉니다. 에테르넬 오리탈 메이지 로브. 윗장 삼십구 퍼센트, 추업은 백십사에 육에 마력 오 우선 뛰어났고, 그 다음에 에디는 구육십구. 요거 요거 아크노 일 짝하고 리턴해야 됩니다. 윗잠이 삼십구예요. 가봅시다. 이것도. 마육 이육 럭삼! 야! 아우 씨발 드디어 떴네. 아 진짜. 아, 속이 다 시원하네 씨. 아, 드디어. 그래, 인내한 결과가 그래 이거지. 와, 이게 뭐야 이거. 아니 그럼 돌려주세요 리턴. 아니 돌려주세요 그러면은. 아니 이런 확률 들으면 돌려줘야지. 아니 뭐예요, 돌려주세요 빨리. 아무것도 안 붙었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놀라운 그, 정말 놀랍네 이거. 야, 근데 바르면은 발려지네? 아, 진짜 별의별 일 다 보네.
마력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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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를! 아, 진짜! 그래! 버티다 보면은 한 번씩 이런 게 오더라. 아, 진짜! 이것 때문에! 이거, 이것 때문에 기다렸어. 진짜 이 순간을 위해 버렸다. 육십삼으로 올라왔어요. 마지막 한 번만 뚫으면 된다, 육십삼. 개같이 떡상했어. 아까 그 바르고 이번에 육십삼 끝내자. 제발 육십삼은 해볼만해. 주인은 지금 리턴 스크롤 먹고 있는데 지는 밥 먹고 있... 아, 육이! 육십삼 리턴 마이너스 일. 어떻게 생각해? 거의 육십삼 리턴이에요. 육십삼 리턴 마이너스 일. 삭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육십삼 리턴 마이너스 일이요. 럭 이도 붙었어. 어떻게 생각하는데? 아, 꼭 육십삼을 해야 된, 됩니까, 여러분? 꼭 육십삼 리턴이야 라고 말을 해야 돼? 저 채팅이 날 살렸다. 혹시 모를 육십육의 가능성. 저 채, 채팅이 나를, 나를 움직였다. 한 번 더 도파민 가자. 마육! 버려. 마육! 인사! 감사합니다! 럭섬까지! 육십삼 리턴! 완장! 야씨, 어디서 육십삼 마이너스 일? 그런 개 추잡한 소리를 합니까? 어디서, 어디 가서 육십삼 마이너스 일 리턴 이런 거는 없어요. 아이템에 존재하지 않아요. 육십삼 리턴 이렇게 말을 해야죠. 예? 어디 육십삼 라이, 육십삼 리턴 마이너스 일 이런 추잡한 소리를 누가 합니까? 아, 삼십구 퍼센트에 육십삼 리턴이에요. 이렇게 딱 얘기할 수 있잖아요. 당당해질 수 있다고. 아, 육십삼 리턴을 내가 직접 해보네, 샹. 가보자. 먼저 상추, 유니크 상추 먼저 띄울게요. 이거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이거 시청자분들하고 이제 며칠 전에 얘기해서 이제 전략을 짰는데, 유니크 상추를 띄우고요. 아무거나 먼저. 그 다음에 카서큐를 돌립니다. 그래서 우선 법지 삼십팔 기준으로 상추가 칠이거나 아니면은 팔이 되거나 했는데 우선 좀 해보고, 만약에 삼십팔일 때 계속 칠 나온다 그러면 다시 이제 칠 버리고 이제 팔 저격을 가는 거고, 만약에 칠 퍼 엔딩 나면은 그때 그냥 명성치로 다시 돌리기로 했어요. 나올 때 됐는데 슬. 오케이! 팔 퍼 나왔다! 아, 씨. 아! 어떤데 그냥 삼십칠에 팔 쓰고 보공 이십 쓰면 되는데 안 되나요? 올맥. 아, 잠깐만. 미관상 어떤지 좀 보자. 삼십칠에 음... 아니, 이 법질 퍼가 중요하다고? 바로 삼십팔? 아, 좆됐다. 삼십삼? 잠깐만요. 저 무서워요. 자, 다시 못 올 길을 거는 거 아니죠? 아니, 삼십삼까지 내려간다고? 그렇게 많은 수치가 내려갈 거야? 삼십이요? 저 무서워요. 삼십칠! 제발 팔 퍼 돌아주세요. 나 안 건들게요. 아, 그냥 아까처럼 팔 퍼 주시면은 아무 일 없던 거로 넘어갈게요. 아, 오! 다시 한 번 기회 왔어! 다시 한 번 기회. 다시 한 번 기회. 팔 퍼면 아무 일 없었던 거야, 진짜로. 어? 아, 뭐야, 이거 돌린 거 맞아? 아니, 장난하나, 씨. 그렇지! 한 번에 역전한다. 자, max 두 개. max 두 개의 경우수. 왔어요. 왔어요. 팔. 아. 괜찮아. 떠요, 떠요. 아이, 뭐 쫄고 그래. 삼십팔 또 뜬다고. 봐봐. 또 뜬다 했지? 봐봐, 팔이야. 짠. 아. 아, 삼십팔에 팔이 왜 이렇게 안 뜰까? 쫄면 큰일 못해. 아, 아. 아, 스탯창 스포된다고? 아씨. 아, 그럼 나, 뭐야. 팔이 나오면 십사야? 오케이. 그냥 저걸로 볼게. 그럼 저걸로 볼게, 그냥. 어제 스포되니까 그냥 같이. 아, 여러분, 카서클 많아. 아직 또 나와.
A few moments later.
이제 슬슬 인지할게요. 이제 타협 갑니다. 그렇지! 누가 그랬어? 야! 누가 돌리래? 봐봐! 해내잖아! 두 개 뚫는다니까! 네, 제임스님! 늦게 보셔 코인 다 써봐라. 삼팔팔 절대 안 나온다. 키키키키키키키. 대답해보세요, 형님. 다음 채팅 쳐보세요, 형님. 빨리 쳐보세요. 뭐라 하는지 보게. 예? 제임스님? 제임스님! 딱 delay 때문에 딱 치는 순간 떠버렸네. 어떡하냐, 이거. 어? 치는 순간 떠버렸어. 어떡해, 형님. <laughs> 이게 뜨네. 어, 유쾌하게 받아주네. 아, 떴다. 이거 맞아. 여러분, 이런 도파민도 있어야 돼. 메이플 하면서. 이런, 이런 건 쫄아. 아니, 나의 카드는 많았다니까. 여러분 너무 쫀다, 메이플 하면서. 이런 직작도 못하면 뭘 할 겁니까, 여러분. 언제까지 맨날 직작 안 하고, 어? 그만하세요, 보공님. 아, 아, 그래. 아. 자, 오늘 제가 몇 시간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아이템 만들어서 감귤 주신 아이템을 우선은 일 차적으로 오늘 장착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원래 끼고 있던 장착시는 전투력이 지금 사억 사천팔백칠십삼만이에요. 이거 원래 아까 꼈던 거 제외하고 지금 원래 제 본템. 그 다음에 이제 감귤님이 주신 거 이제 끼는 순간인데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끼도록 하겠습니다. 끼면서 전투력 올라가는 거 볼게요. 첫 번째 모자입니다. 모자는 우선은 말씀드리면 요거는 리턴을 직접 하거나 아니면은 새로 구매하기로 했어요. 모자는 육 일 리턴 된 게 있어서 감귤님하고 오늘 낮에 얘기했는데 모자는 뭐 새로 구매하거나 아니면 나중에 리턴 직접 치거나. 그래서 요거는 좀 발전 예정입니다. 모자는. 그래서 요걸 먼저 끼면은 사억 육천구백사십이만. 그 다음에 상의. 여기 요게 대박이죠. 삼십구 퍼에 구육십구. 그 다음에 추업 뛰었고 육십삼 리터 아까 직접 한 거 요거. 자, 와, 스공 올라가는 거 보소. 상의입니다. 요거 요거 오늘 리턴까지 완자, 완작하고 나중에 뭐 에디는 기회 되면은 더 급 올릴 수 있으면 좋겠죠. 추업도 아마 계속 올릴 것 같고 이거는 엔드템이니까 우선 쓸만 하겠지만 요것도 장착하면은 사억 구천백만 이렇게 올라갔고요. 그 다음은 에테 하이입니다. 요거는 요 상태 그대로 주셨어요. 삼십육에 칠십칠 마, 그 다음에 깡추 백칠십구에 럭 사십이, 이건 육일 리턴 좀 넘긴 거. 요것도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하면은 오억 천오백만. 그 다음에 견장입니다. 이것도 장착해볼게요. 마, 얼마 안 오를 거예요 아마. 견장은 많이 안 올라. 아, 이거 거의 안 올라요. 왜냐면 방무여서. 셋업이 지금 오 세트가 방무거든요. 이게 이게 셋, 셋업이 방무가 방무여가지고 스공이 거의 안 올라갑니다. 현재는. 더 끼면 이제 달라지죠. 그 다음은 마기단입니다. 마기단도 오늘 완, 완작까지 이쁘게 했어요. 삼십육에 이육육, 칠구오에 마오. 그 다음에 이제 인트 십일 리턴 완작했고요. 이것도 장착해보겠습니다. 오억 이천백만. 그 다음에 거공. 거공은 삼십육 퍼에 팔십오고요. 육일 리턴보다 조금 더 높은 거죠. 예, 육일 리턴 좀 안되는 삼십육에 팔십오. 요것도 장착해보겠습니다. 오억 이천육백. 그 다음에 마이링은 그냥 이제 어차피 죽을 템이어서 가볍게 삼십삼에 이일육. 요거는 바로 넘어갈게요. 바로 끼고 오억 삼천만. 그 다음에 고근입니다. 요거는 이제 감귤님이 저한테 평생 루미아라고 하셔, 하신 얘기. 삼십삼에 육육오인데 가위가 빵입니다. 평생 루미아하세요. 육십삼 리턴 넘겼고 칠구육. 럭은 이십오 달렸네요. 요거는 이제 도미 대신 끼면은 오억 오천구백오십만 확 올라죠. 그 다음에 큰 거 옵니다. 이제 장교불입니다. 가엔링이고요. 삼십육에 올인마, 그 다음 육십삼 리턴 된 거 장교불이에요. 이제 첫 장착이에요. 요게 얘랑 대체됩니다. 얘랑. 예, 얘랑 대체되어서 요것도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교불 전투력은 오억 오천오백사십구만. 얼마 올라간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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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잠깐만. 이제, 이제, 잠깐만. 떨어졌어. 여명이 아니야. 아씨, 변수. 아, 나도, 나도 지금 눈을 의심했어. 어, 왜? 아, 여명이 아니야. 여명이 아니라 떨어졌어. 스펙 다운됐어요. 네, 이거죠. 자, 오억 오천구백오십만인데 오른쪽 거 가인링에서 올라갑니다. 요거 한번 장착해볼게요. 끼면은 오억 육천칠백만 이고요. 자, 그 다음에 신규템이죠. 에테르네 망토. 요거는 삼십육에 우선 에디는 그냥 크올인인데 두 줄보다 살짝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육일 리턴 쪽, 육일 리턴이죠. 육일 리턴. 작은 그냥 리턴은 대충 했고요. 와, 럭이 십칠 올랐네. 좀 성나가네요. 인트가 좀 많이 안 붙긴 했는데 추업도 우선 그냥 적당한 거 띄워놨는데 요거 장교불입니다. 요거 장착하면은 육 세도비여서 꼭 오억 칠천이백만이고요. 자, 그 다음에 큰 거죠.
미부입니다. 이거를 주셨어요. 그냥 정말 이거는 아, 삼십에 삼십 귀하죠. 제가 에디가 마마 랩당 일 위였는데 원래 요거를 주셨습니다. 미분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마삼 여기서 하고 이제 교불 불키로 이제 윗장 깨작깨작해서 뭐 날먹으로 삼십삼 도, 도전해보거나 해보겠습니다. 요거 미분 장착합니다. <laughs> 전투력은 과연 꼭 오억 구천이백이십이만, 오억 구천이백이십만. 자, 이제 육억 앞, 앞두고 있죠. 제일 큰 겁니다. 바로 언더 컨트롤. 지금 요거 아까 전에 매지컬 십일 리턴까지 다 했고요. 예, 윗잠 삼십삼에 육육오고요. 이십이 성이 됐습니다. 이거 이게 좀 클 거예요. 이게 좀 많이 클 거예요. 예, 그래서 일부러 가장 마지막에 꼈고요. 요거 한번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하 안 끼, 안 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 지금. 그래서 아마 엄청 세질 거예요, 요거 기준은. 고! 와! 육억 삼천육백만! 업적까지 깨지네요. 업적까지. 야, 육억 삼천육백만이고요. 이십이 성 하면서 풀세트. 거진 사천만 올랐네요. 하트 하나로. 야, 우선은 요렇게 된 거고, 요게 이제 오늘 일 차 장착이고 끝난 건 아니에요. 이제 왜냐면 오늘 하루 종일 다 할 수는 없어서 요게 스펙업이 끝난 건 아니고, 이제 앞으로 더 할 수 있는 게 참고로 지금 예티 핑크빈이고요. 그리고 장갑 있습니다. 장갑. 요거는, 예, 요거는 평균 이거 오십, 십오. 오십, 십오 뜨면은 그때 할 겁니다. 강화. 오십, 십오 때 이거 크크올 오리탈이거든요. 윗장 오리탈이고 에디는 그냥 크인인데, 요거는 이제 그 이벤트 뜨면은 그때 껴줄 예정이고, 그리고 칠 세트부터는 이제 칠, 육, 칠, 칠 세트부터는 올스텝 오십까지 올라가거든요. 보면은 칠 세트 때 올스텝 오십이 더 올라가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벤트 때 만들 예정이고, 그 다음 요거는 이제 마도산 판매, 이거는 파, 판매할 예정이에요. 그 감귤님 주셨을 때 이게 제일 높은 거여서 이거 사줬는데 이거 안 낀다고 그냥 파, 팔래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판매될 예정이고, 그리고 신발은 감귤님이 제작 중이시래요. 그래서 사실 이게 지금 신발이 제가 좀 약해요. 그러니까 다른 이 망토는 마치 리턴이 돼 있었거든요. 장갑도. 근데 신발이 좀 많이 약합니다. 근데 이거 신발 만들어 주신대요. 근데 더 올라갈 이프도르가 많이 남아있다. 아직은 첫날이어서. 자, 육억 삼천 육삼육오일 한번 에프 사 눌러보겠습니다. 됐을지 모르겠는데, 아씨 떨려. 몇이야? 환산 몇이야? 와, 십만 육천. 와, 야 이거 맞아? 와 씨, 잠시만요. 저 영웅 칭호인데요? 아니 아니 저 칭호 아닌데요? 야 이거 아 이렇게 세웠다고? 나 지금 템 다 안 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세웠어요? 나 지금 아직 바꿀 게 너무 많이 남았, 아직 많이 남았는데? 진짜 뭐 지금은 주무시러 가셨겠지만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앞으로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